오는 시월 시흥형 아픈아이, 아이누리 돌봄센터가 문을 엽니다. 지자체와 지역 의료기관이 협업해 아픈아이 돌봄 사업을 운영하는 전국 최초 사례인데요. 특히 정규 돌봄 서비스 외 갑작스러운 질병이나 복통 등으로 일시적인 보호가 필요할 때 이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. 병원 동행부터 침대 돌봄까지 전 과정에 걸쳐 서비스를 지원합니다. 시흥시는 이를 위해 중앙산부인과 의원과 협약도 체결했습니다. 대야동에 소재한 중앙산부인과 의원은 팔십구 평의 공간을 임대하고 시가 이 공간을 활용해 돌봄센터를 설치 운영합니다. 일월부터 리모델링을 시작해 시월 개소합니다. 센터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에서 임병택 시흥시장은 건바위초 거점형 아이누리 돌봄센터에 이어 두 번째로 선보이는 이번 센터를 통해 실효성 있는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며 시흥형 돌봄 모델을 확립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.